안녕하세요, 마모입니다. 마모의 트렌드 리포트에서는 이 시대에 꼭 알아야 할 트렌드를 소개합니다. 트렌드 변화, 사람들의 행동 변화를 알고 있어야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 힙지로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을지로 3가와 세운상가 일대를 말하는데요. 인쇄, 가구업체로 가득했던 이곳이 이제는 20, 30대 젊은 남녀들이 주로 찾는 hip place가 되었습니다. 가끔 헌팅도 한다고 하는데 시장 조사를 가볼 필요. 오늘 마모의 트렌드 리포트 주제는 꼭 알아야 할 유통 트렌드, 골목 상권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의 대표적인 상권이라고 하면 강남역, 종로, 이태원 등 번화가 중심으로 이루어졌었는데요. 유통의 트렌드는 최근 몇 년 사이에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을지로, 익선동, 성수동, 문래창작촌, 샤로수길 등 요즘 SNS에서 핫한 장소들의 공통점이 있죠. 바로 골목길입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특색 있는 점포들이 들어서면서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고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요. 특히 골목상권은 가게마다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각자의 개성은 담아내되 기존 골목의 분위기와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공간으로 재탄생되고 있습니다. 익선동은 안국역과 종로 3가 사이에 위치한 골목으로 최근 2, 3년 사이에 젊은 사람들이 주로 찾는 hot place로 급부상한 곳인데요. 2018년 서울시에서 지정한 마지막 한옥마을로 100년 이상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실 익선동은 2013년까지만 해도 재개발 위기에 처해 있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2014년 도시 재생 스타트업인 익선다다가 등장하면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높은 빌딩을 세워서 개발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100년 가까이 된 한옥마을을 부수지 않고 충분히 콘텐츠를 통해서 새로운 방식의 재개발이 가능함을 보여주기 위해 도심 속 시간이 느리게 가는 마을이란 컨셉으로 익선동 거리 재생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익동다방을 시작으로 레스토랑 12달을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익선동의 랜드마크 호텔인 낙원장 또한 그들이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그렇게 만들어낸 익선동의 매력, 바로 시간여행인데요. 거리를 걷다 보면 그 시절에 존재했을 법한 제과점과 호텔에서 개화기 복장을 한 젊은이들이 인증샷을 찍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익선동이 한옥을 재구성하여 요즘 감성에 맞추었다면 몇십 년 전부터 존재했던 점포들이 주목을 받아 핫해진 곳이 있는데요. 바로 뉴트로 열풍의 주역 을지로입니다. 을지로 3가와 세운상가 일대에 예전부터 있던 노포들과 새롭게 들어선 힙한 감성의 점포들이 조화를 이루며 힙스터들이 모여드는 힙지로를 완성시켰습니다. 조선시대 명의였던 허준 선생님의 혜민서 자리에 위치한 커피 한약방과 혜민당을 시작으로 신도시, 감각의 제국 등 레트로한 분위기를 살린 요즘 느낌의 숍들뿐만 아니라 을지다방, 만손호프 등 40, 50대 중년들이 올 법한 분위기의 노포들까지도 이제는 20, 30대 젊은이들의 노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골목 상권이 뜨게 된 배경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심 상권의 임대료 상승입니다. 강남, 신사, 이태원 등 중심 상권들의 임대료 상승에 따라 작업 공간이 필요한 젊은 아티스트들이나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임대료 부담을 견디지 못해 몇 블록 뒤의 골목길로 점포를 이전하면서 자연스럽게 골목 상권이 발달하게 된 것입니다. 프랜차이즈가 난립한 중심 상권의 매장에 비해 골목 상권의 점포들은 각자의 개성이 뚜렷해 소비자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었다는 것도 큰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는 IT 기술의 발달입니다. 뻔할 것 같지만 저 또한 전혀 생각하지 못한 이유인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약속 장소를 정할 때 가장 먼저 고려했던 것은 접근성이었습니다. 강남역 11번 출구, 종로타워 등 랜드마크가 되는 곳에 모여 다 함께 약속 장소로 이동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던 과거에 비해 이제는 모바일 기술의 발달로 골목 어디든 어플을 통해 찾아가기 쉽게 되었죠. 이와 동시에 SNS 활동 또한 활발해져 입소문을 통해 숨겨진 hot place를 찾아내는 것도 쉬워졌습니다. 골목 상권의 발달은 긍정적인 면이 있지만 이와 함께 수반되는 부작용도 있습니다. 바로 젠트리피케이션입니다. 낙후된 구도심이 활성화되어 중산층 이상의 계층이 유입됨으로써 기존의 저소득층 원주민은 내쫓겨지는 현상을 일컫는데요. 상권이 활성화될수록 임대료는 상승해 이를 버티지 못하고 거주지에서 밀려나게 되는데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원조 골목 상권이었던 이태원의 경리단길은 이미 젠트리피케이션이 심화되어 많은 공실들이 발생하고 있으며 위에 언급했던 익선동 또한 지난해부터 비슷한 현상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TV방송에서 유시민 씨는 젠트리피케이션을 언급하며 인류 역사상 그걸 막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라고 했을 정도로 해결이 쉽지 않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골목상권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골목상권 또한 트렌드이기 때문이죠. 골목상권에 대한 관심은 F&B뿐만 아니라 패션업계도 주목하고 있는데요. 최근 아웃도어 브랜드 코오롱 스포츠는 악기 전문 상가인 낙원상가에 솥솥상회라는 이름으로 매장을 오픈하며 골목상권에 진출하였습니다. 골목상권의 트렌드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골목상권의 조상격인 경리단길, 가로수길은 이미 식상해졌고 샤로수길, 서울숲, 송리단길 등 수많은 골목상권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골목상권이 떠오르게 될까요? 세상의 변화를 아는 것은 필수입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카톡으로 트렌드 리포트를 공유하고 함께 대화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